기분까지 꿀꿀해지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건 단순한 트러블이 아니라 몸 안에서 일어나는 호르몬 변화가 피부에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연을 사랑하고 사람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드레싱테이블 대표 김달영입니다. 오늘은 생리 전후에 갑자기 뒤집어지는 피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특히 턱드름. 진짜 안 나던 데에 여드름이 턱 하고 나면 기분까지 꿀꿀해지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건 단순한 트러블이 아니라 몸 안에서 일어나는 호르몬 변화가 피부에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피부와 호르몬의 관계, 그리고 슬기로운 트러블 케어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생리 주기 중 가장 피부가 불안정한 시기는 배란 후에서 생리 시작 전까지의 기간, 즉 황체기입니다. 이 시기엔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하는데 이게 피지선을 자극하고 피지 분비를 폭발시켜요. 그 결과 모공이 막히고 턱 주변에 뿅 하고 여드름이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턱드름 이꼴 생리전 징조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생리 주기별 피부 상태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생리 기간에는 피부가 민감해지고 건조해져요. 이때는 수분 보충을 잘해줘야 해요. 그리고 홍조, 트러블, 피부가 얇아져요. 생리 직후는 피부가 안정기예요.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을 받아요. 배란기는 여자가 가장 이뻐 보이는 시기다 보니 내 피부도 가장 빛나는 시기예요. 윤기도 흐르고 화장도 잘 먹는 시기예요. 황체기는 생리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호르몬의 영향으로 트러블 주의 시기예요. 피지는 증가하고 턱드름과 붉은기가 올라오는 시기예요. 많은 분들이 생리 전에 그래서 트러블이 올라왔구나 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 호르몬형 여드름과 일반 여드름은 뭐가 다를까 하고 생각하실 텐데요. 호르몬형 여드름 특징은 주로 턱, 입가, 목 주변에 발생하고요. 생리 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피부 속 열감도 느껴지고 붉은기, 그리고 아프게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 여드름은 피지, 스트레스, 화장품 잔여물 등 외부 요인이 중심이에요. 그래서 관리법이 다릅니다.
호르몬형 여드름은 진정과 균형이 핵심. 생리 전 여드름 관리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피부 진정 루틴으로 전환해 주시고요. 자극적인 각질 제거는 절대 안 되고요. 마스크팩도 순한 성분 위주로 사용을 해주세요. 절대적으로 수면과 수분 섭취를 늘려줘야 해요. 열한 시 이전 취침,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의 수분 섭취. 생리 전 카페인 줄이기도 호르몬 안정에 도움을 줘요. 피부 관리는 이중 세안은 피하고 순한 클렌저 한 번만 사용해주세요. 수건으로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려 주시고요. 피지 조절과 피부 진정, 수분 충전, 이 세 가지를 잘 채워주시면 생리 전 턱드름 거뜬하게 없어져요. 저희 드레싱테이블 라인 중에서는 스킨처음 클렌징 폼으로 세안 후 밸런싱 워시로 피에이치를 맞춰주시고, 블루탄지 모공 슬리핑 팩으로 수분과 진정을 주시고, 건중성은 촉촉크림으로, 중지성은 스킨처음 로션으로 마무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생리하실 때는 배를 따뜻하게 해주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배를 따뜻하게 해주시면 생리통도 점점 완화가 되실 거예요. 네. 네, 생리 전 여드름 같은 경우는 호르몬과 연관이 있다고 했죠. 그때는 일시적인 거기 때문에 순한 클렌저를 사용하고 순한 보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 여드름 같은 경우는 모공이 사실 뭐 화장품 잔여물이라든지 이런 모공이 막혀서 생기는 여드름이 많기 때문에 세안을 하실 때 모공을 깨끗하게 하기 위한 세안 위주를 하시고, 보습으로는 어성초 추출물이라든지 아니면 병풀 추출물 같은, 어, 트러블에 좋은 라인의 화장품을 써주시면 좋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곧 출시할 제품이 여드름 라인 화장품을 출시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생리할 때 트러블이 나는 분들을 위해 유튜브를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는 갱년기에 대해 한번 다뤄볼까 해요. 저 역시 갱년기가 되었는데요. 건강한 갱년기를 위한 유튜브 컨텐츠도 곧 제작해 볼게요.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